생활방사선 안전센터에서는 라돈 방출 의심 제품들에 대한 안정적인 전담 대응 체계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. 먼저 해외 구매 라텍스를 포함하여 라돈 방출이 의심되는 제품을 보유하신 국민들께서는 제품의 모델명, 제조국, 구입처 등 제품의 상세 내용을 기재하여 신고해 주십시오. 인터넷 혹은 전화 일팔일일 팔삼삼육으로 신고 접수하시면 제품의 특성 등을 고려하여 측정 서비스 일정을 결정한 후 현장을 방문해 일 차 측정을 하고 유의값이 나오는 경우 이 차 정밀 측정을 시행합니다. 그 후 측정 내용을 분석하여 안전정보를 공개하고 결함이 확인된 제품들은 기준에 맞게 지자체를 통해 수거 또는 폐기 진행하게 됩니다. 생활제품 라돈 방출에 대한 불안, 이제 생활방사선 안전센터를 기억해주세요.